귀요미 귀요미.
今回、ダンサーの新メンバーとして参加させていただきます将太郎です。
年はかわいいな。
19歳です。
かわいい。
で、ゆうたさん、ゆうたさん、俺このゲーム勝つまで帰れませんってめちゃくちゃ可愛い声で言われて、わ、翔太郎やっぱ負けず嫌いなんだ、可愛いな。
아, 쇼타로 만났어요. 그리고 어제 안 그래도 만났었어요. <laughs> 형 쳤어요 이러더라고요. 사실 봤답니다. 쇼타로 하는 거. 귀여웠어요. <laughs>
将太郎とも話したの。翔くんね、可愛いですよね、翔太郎。本当に可愛い。
귀엽다. 와, 쇼타로 귀엽다. 너무 순수해. 내가 쇼타로보다 나이 없는데 나보다 귀여워.
쇼타로 형만의 큐티 뽀짝으로.
여기 NCT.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오.
약간 귀여워.
좋아! 쇼타로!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계속 웃고 있어.
아, 귀엽다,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 귀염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때보다 살. 아, <laughs> 야, 야, 귀여워, 귀여워.
너무 재밌었어.
Alright. <laughs> 오케이. 네.
너무 귀여웠어. <laughs> 야, 너무 귀여워.
그죠?
귀여워요, 귀여워요.
자. 귀엽다. 아, 정말 눈으로 잔뜩 웃었네요.
계속 웃고 있어요.
네.
매력 있다.
네, 저는 이 팀에서 귀여움을 담당하는 막내입니다.
밀크티.